전북 진안의 자칭 타칭, 일 잘하는 커리어 우먼.
한 3cm 정도?
한국 생활 13년 차 헤어 디자이너 예슬 씨. 그녀의 또 다른 직업은 아이 셋 다둥이 엄마.
나래 유치원 한 일주일만 정도만 있으면 나래 학교 가는 건데. <laughs>
개성 만점 3남매와 무심한 듯 정 많은 남편. 그리고 워킹맘 예슬 씨까지. 평범한 행복을 찾는 가족의 유쾌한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. 전라북도 진안군의 작은 마을. 이곳에 1년 전 미용실을 차린 캄보디아댁 예슬 씨는 남다른 친화력과 노련한 솜씨로 동네 주민들을 단골로 만드는 헤어 디자이너입니다.
지난해?
20분 거리구나.
그렇죠. 안 바빠?
설 전에 좀 많이 바빴는데 지금은 좀 덜하고 있네. 뭘 먹어?
밥 먹어요.
안 먹어요? 이모 좀 주세요. 아. <laughs> 잘 온다.
좀 한가서 한번 놀러 왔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자주 오시나 봐요, 이렇게.
네. 예, 안 바쁘면 자주 오고 바쁘면 <laughs> 좀 가끔 오고 그래요. 처음 언니가 있어요.
음,
저도 언니 할 때 좀 놀랬어요.
보세요.
아, 그래요?
네, 완전 잘 하시네요.
칭찬도 받았겠다. 이대로 가만히 있을 예슬 씨가 아니죠.
배고프지?
네, 배고파요.
간식 해줄게.
먹고 때문에.
네, 또 먹어야지.
진짜?
네.
간식 해줄게.
뭐 해줄 건데요?
캄보디아댁 예슬 씨가 만들 요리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매콤한 김치전입니다. 손님들이 출출해할 때마다 예슬 씨가 대접한다는 단골 메뉴인데요.
저도 배고프고 손님들도 하나 주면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. 김치전은 뭐 간단하니까 바쁘지 않고.
재료는 다 그러면 아침에 싸오신 거예요, 이렇게?
네.
예슬 씨만의 김치전 만드는 비법.
김치 이제 전할 때는요, 이렇게 막 누르면 안 돼요. 누르시면 맛이 없거든요. 왜냐면 이게 사람도 숨을 쉬어야 살잖아요. 전도 이게 나오는 숨이 쉬는 구멍 조금 있어야 맛이 좀 있거든. 맛이 있거든요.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와야 전이 맛있어요.
그리고 이어지는 필살기, 전 뒤집기 한 번에 성공. 마무리까지 예쁘게 한국 주부 다 됐네요.
먹고스럽지?
그럼 어디 캄보디아댁 예슬 씨가 만든 김치전 맛 좀 보자고요. 맛이 어떨까요?
그죠? 응.
간도 딱 맞아.
맛있어.
나야.
어른부터 아이까지 입맛에 딱 맞는답니다.
매번 가져오는 것 같아요. 뭐 이런 전 준비를 해온다든지 또 뭐 집에 들어온 뭐 과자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가져오고요. 여름에는 감자 삶는 거, 감자 진짜 잘 삶아요, 우리 예슬 씨가. 뭐 그런 거 이렇게 항상 해놓으니까 자연적으로 발길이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, 시간 있을 때.
제가 기술로 제가 다 해주는 그런 거는 다 해줘요. 네. 하고 음식 나눠 먹기 되게 재밌고 맛이 있어요. 혼자 먹는 것보다.
어느덧 늦은 오후. 한창 손님들이 북적거릴 시간에 어쩐 일인지 오늘따라 조용하기만 한 미용실. 아예 미용실 문을 닫고 밖으로 나설 채비를 하는 예슬 씨입니다.
어디 가시는데?
어머니한테 가야 해요.
아, 어머님한테?
예.
아, 그럼 지금 미용실 문 닫는 거예요?
네. 좀 일찍 가던 거예요. <laughs>
미용실에서 멀리 떨어진 전주의 한 요양원.
수일아! 어서 어서 언니!
뭐 하시는?
죽 먹었어? 잘 계셨어? 손 차갑지, 엄마, 내가 내 손. 자꾸 입술 왜 이래?
내가 어떻게 모르겠어.
그래요?
응. 힘들었던 게리야.
그런 게.
힘들었다.
왜 안 자고 있었어?
앉아 지금 누구 아주 가지고 안 또 간호사들도 밥 먹으러 가고 안 오고.
누구 계셨어요? 그치, 이제 먹을 시간이잖아. 엄마, 내가 무슨 일 했지, 나는? 응? 나는 무슨 일 했지?
너는 미용실 그러잖아.
그래요?
응.
그치, 내가 미용실 했지. 다 치매도 있고, 신장 기능 내출을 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프고 한편으로는 이제 볼 수 있으니까 다행이고 좋고 그래요.
남편을 쫓아 캄보디아에서 한국으로 온 예슬 씨. 모든 게 낯설었던 그녀를 위해 따뜻한 정을 준 시어머니였는데요.
네, 내가 또 올게. 응?
그래요. 또 원하니.
또 와야지.
며느리보다는 뭐 딸 같은, 이제 어머니 같은, 친정 엄마 같은 어머니예요. 되게 네, 많이 예뻐해주고 되게 잘해주셔요.
많이 예뻐해 주셨나 봐요.
세상에 하나뿐이에요. 세상 하나뿐 어머니.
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건강했던 시어머니를 떠올리면 눈시울이 뜨거워진다는 예슬 씨. 참으려고 했던 눈물이 흘러내립니다. 늦은 저녁 예슬 씨네 집.
아이씨, 아이고 설거지도 안 하시고. 이게 뭐예요? 이제 막 들어오는데 내가 또 설거지하고 또 밥 차려야 되는 거예요?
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, 그만. 내가 다 할게. 청소.
배도 고파 죽겠는데 지금.
야,
몇 시예요 지금?
내가 청소할게. 그만해. 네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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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.
그냥 모르는 거죠. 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 와 오면은 그냥 응? 그런갑다 하고 이게 일이 그런갑다 한 것 같고 뭔가 집에 오면은 또 서야 돼요. 한참 시간 밥 해야 되니까 설거지 해야 되고. 나래야 삐져버렸어요.
응?
<laughs> 삐져버렸어요 이게. 핸드폰 못하게 하니까 핸드폰 뺏어가지고 울었어요. 네. 나래야, 핸드폰 많이 하는 거 좋은 건 아니야.
울음을 멈추지 않는 막내딸을 보니 이내 미안한 마음이 드는 예슬 씨.
알았어, 엄마 뭐 잘못했어. 미안해. 이리 와. 엄마하고 약속해놓은 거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알았어, 알았어. 이리 와. 하나도 하는데 또 이래 울고 울고 보면 또 약이 져요, 제가. 알았어. 응? 그만해.
나 떠나려고.
어디다 떠나려고?
어디로?
우주로?
응, 어디 간다고?
우주선 타고? 어떻게 우주선 어디 있어요?
응, 내가 만들면 되지.
그래, 만들어. 만들고 또 타고 가. 알았어. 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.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야, 똥구야. 똥구네. 맞똥구.
갈 거야, 갈 거야.
알았어. 어디를?
우주로.
<laughs> 알았어, 미안해. 오빠를 신고할 거야. 신고, 신고, 신고. 마음 불러, 불러. <laughs> 마음 풀렸어? 아이고. 간지러워 해줄 거야.
모녀지간의 싸움은 언제나 웃음으로 끝이 납니다.
하루가 가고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웬일로 주방에 남편이 서 있네요. 가까이서 보니 어머나 세상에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. 내친 김에 이번엔 옷가지들을 모아 세탁실로 향하는데요. 이래봬도 할 땐 잘하는 살림꾼 남편입니다.
집안일을 하시네요, 그래도.
<laughs> 한 두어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해줘야죠.
아, 한 번씩 가끔씩.
네. 이렇게 해줘야 아내 기분도 풀어지고, 그러니까. 힘들었는데 오늘 어떻게 바람이나 한번 쐬러 가게?
아이고, 됐어. 꼬마 부엉이는
한번 가게. 바람이나 쐬러.
아니야?
응, 가.
가?
엄마가 보자.
가자고? 당신 때문에 간 건 아니다. 애기 때문에 가는 거야. 그러면 애들 준비 시키라고 그래.
알았어, 알았어.
남편과 딸이 합심하니 예슬 씨도 뭐 별 수 있나요? 서운했던 마음은 뒤로하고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에 나섰습니다.
나를 이제 입학 그 준비물 사야 되니까 잠깐 들리고 갈게.
문방구에?
문방구 가야지.
어, 알았어.
입학 준비물
그래, 가겠네.
왜
어, 거기
좀 사줘야지.
짜고가 목에 뭐 메고 있어?
들렸다가 많이 사는 거?
하나, 둘, 셋.
양쪽에 엄마 아빠의 손을 꼭 잡고 한껏 신이 난 막내딸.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.
깡총깡총이네, 깡총.
기다리고 기다렸던 초등학교 입학 선물을 고를 시간입니다.
밖에 있는 걸로 드릴까? 아니면 어떤 걸로 드릴까?
좀 여자.
신발처럼 돼 있는 거?
네.
180이요?
네, 185, 90 정도.
안 맞아.
응? 왜 안 맞아?
빨리 좀 안.
아, 이제 여기서 사는구나. 실내화.
저쪽 신발.
양말 왜?
양말 못 신고 왔지.
이?
아빠가 안 신어주니까 그냥 갔지.
아니,
예?
신어도 돼.
양말.
아니, 양말 있어야 되는데.
그렇죠.
작잖아,
아니, 아니, 작진 않아.
아니야, 작아, 딸.
아, 한 번 더 봐.
이거 주세요.
됐다. 네.
또 다른 거 뭘까? 나를 좋아하는 스티커, 강아지 스티커. <laughs> 하나 집을까? 응. 그래, 찾아봐.
하나 골라봐, 나래야.
이거 예쁘지 않을까?
또 간 다음에 고른다고 하지 말고.
그렇지.
보너스 선물로 공주 스티커도 받았네요.
귀여워. 5명 중에 누구 제일 예뻐?
안 돼.
네.
가지고 있어봐.
샤샤인가 얘가? 샤샤지?
저쪽이 뭐게?
내가 잘 산대.
아, 얘가 샤샤야?
기분 좋은 쇼핑을 마치고 예슬 씨 가족이 자주 찾는 공원에 왔습니다.
여름이었다면 열려가지고 여기 물 푹 나왔을 텐데.
여름이었다면 그치, 저녁에.
문득 어제 일이 생각났는지 남편에게 툭 한마디 건네는 예슬 씨.
할 말 없냐고.
돼지공원.
왜 헤헤만 하고 있는 거야?
왔잖아.
이제 앞으로 우리 잘 애들 키우면서 잘 살아볼게요.
으쌰, 으쌰.
내가 앞으로 더 열심히 도와줄라니까.
여기 있어봐.
또 마음 상하게 만들지 말고.
저기로 가, 저기로 가봐.
알겠습니다.
저기로 가봐.
더
저기로 가봐.
힘들어도 더 집안일 좀 더 도와줄라니까 걱정하지 마.
돼지,
부부싸움은 역시 칼로 물베기죠.
저 어떤 게 마이 안 마이산이고 순맛인지 알아? 알아? 원정이?
저거 원래 말귀산이가.
마이산 귀 닮은 산이라고?
그래서 말이산이요, 말. 말귀. 말귀. 그렇지, 그렇지.
말귀.
올 한 해 예슬 씨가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.
하고 있는 사업이 좀 번창했으면 좋겠고, 또 이제 가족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좀 지금처럼 쭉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같은 곳을 바라보는 가족과 함께 늘 지금처럼 행복하길 바랄게요.